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맥북의 배터리가 오래 간다고 들어서 아이패드 M4의 배터리 성능도 궁금했던 점인데요. 새 제품이니 당연히 오래 가기는 하겠지만 배터리의 용량이 커서 오래 간다는 느낌보다는 소모가 적게 되는 느낌이었어요. 어느 정도 사양이 필요한 작업을 해도 아이패드 프로 M4의 배터리가 적게 사용되는 점을 봤을 때 이러한 점에서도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요소라고 생각합니다. 성능적으로 아이패드 프로 M2 칩셋과 비교했을 때 무려 150% 강력한 CPU 성능과 최대 6배의 강력한 GPU 성능을 경험할 수 있는 만큼 영상 편집부터 고사양 게임 등 다양한 부분에서 훨씬 부드럽고 빠른 로딩 등 남다른 성능을 누릴 수 있습니다. 할인 적용해주는 구매처 정보는 영상 하단 댓글란에 남겨놓겠습니다. 구입처 찾으시는 분들과 할인 혜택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을 참고해보셔도 좋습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